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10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1절을 읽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최악의 상황에서 성도는입니다. 그런데 최악의 상황은 어떤 때일까 생각해 보니까 이게 참 주관적이겠다 싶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무 걱정도 없을 것 같은 상황인데 본인은 너무 걱정스럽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저런 악조건 속에서 어떻게 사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정작 본인은 또 잘 이겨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양식이 절대 부족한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보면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이 걱정을 하면은 그야말로 걱정도 팔자다 이러실 것 같아요. 그들이 볼 때에는 먹는 거 해결되면 되지 이런 생각이겠지만 우리는 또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죽을 병에 걸려서 극심한 통증을 견디는 사람이라면 건강한 사람이 힘들다 하면은 아주 사치스러운 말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먹을 양식이 풍족해도 괴로운 사람은 괴롭고 또 고통스러운 사람은 고통스럽습니다. 육체가 건강해도 절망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고 우울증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정은 주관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내 감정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본인이 생각하면은 그게 최악의 상황이기도 한 겁니다. 이쯤에서 질문을 드려봅니다. 여러분은 지나온 생애 가운데에서 최악의 상황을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중에 최악의 상황은 어느 한순간에 있겠지요. 그러나 내 평생을 놓고 볼 때 앞으로 펼쳐질 미래까지를 생각을 하면서 이때야말로 최악의 상황이다. 그런 때가 있었습니까? 그런 때는 언제였습니까? 우리는 인생길을 걸어가는 중에 좋은 일도 만나지만 어려운 일도 만납니다. 문제는 견딜 만한 정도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는 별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견딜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입니다. 예컨대 죽을 것 같은 최악의 상황을 만났을 때입니다. 혹은 자기 스스로 그렇게 최악의 상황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때입니다. 자, 그런 때에 성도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이 순간에 그런 분이 계실 수도 있고 또 앞으로도 우리가 그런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짧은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오늘 해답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최악의 상황에서 다윗은 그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탄식했습니다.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처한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떤 고통들이냐? 첫 번째 고통은 원수로부터 공격을 당하는 겁니다. 2절 말씀을 보면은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원수가 사울 왕일 것이라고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게 맞다면은 사울 왕은 이 나라의 전권을 가진 왕입니다. 다윗은 지금 20대의 힘없는 청년, 아무 배경도 백그라운드도 없는 청년입니다. 여러분, 이 둘 간의 경쟁에서 싸움에서 뭐 상대나 되겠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자기는 힘이 없고 원수는 너무 강하고 이 고통이 오래 계속될 때 이때 얼마나 고통스러웠겠냐 이 말입니다. 또 두 번째 고통은 육체의 질병입니다. 3절 말씀을 보면은 나의 눈을 밝혀달라고 기도합니다. 성경에서 눈이 어둡다, 밝다 하는 것은 건강 상태와 관련한 표현들입니다. 그리고 3절 하반절에 이어지는 문맥을 보면은 이 건강 상태가 얼마나 나빠졌는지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사망의 잠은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혹시 몸이 너무 아플 때 이러다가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드신 그런 때가 혹시 있으십니까? 본인이 경험을 안 했다 할지라도 그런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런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야, 이러다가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다윗은 지금 원수의 공격을 지속적으로 받는 어려움 가운데 심각한 육체의 질병, 죽음이 임박한 정도의 심각한 육체적 질병이 더해져서 지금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고통이 하나 더해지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오랜 침묵입니다. 그래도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뭐 응답을 주시고 이러면 살아갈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도대체 응답을 안 하는 거예요. 너무 오랫동안 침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1절부터 2절 사이에 다윗이 어느 때까지 하는 말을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1절과 2절에 이 다윗의 이 절규, 다윗의 이 탄식, 이것을 우리말 비전 성경의 번역이 좀 실감나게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말 비전 성경 1절과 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얼마나 더 나를 잊고 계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내가 걱정해야 하며 언제까지 내가 슬퍼해야 합니까? 도대체 얼마나 더 내 적들이 내 위에 있겠습니까? 예. 여러분 뭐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다윗의 심정이, 이 삼중고를 겪는 다윗의 고통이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오랫동안 침묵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 우리들도 경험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니, 하나님 이쯤에서는 내 고통을 들어주셔야지. 이쯤에서는 기도에 응답해 주셔야 되잖아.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생각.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참 섭섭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마 오늘 다윗이 내 마음에 있는 걸 그대로 표현했네, 그런 생각이 드실 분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런 삼중고로 인해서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는 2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근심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종일 힘든 거예요. 그런데 이 종일이라는 말이 오늘 하루 종일이 아니고 그것도 있지만은 날마다까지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종일토록 힘들었는데 내일도 종일토록 힘들어. 계속해서 종일토록 힘든 일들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다윗은 죽을 것 같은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지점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상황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최악의 상황에서 술집 찾아간 게 아니에요. 최악의 상황에서 점쟁이 찾아가는 것 아니에요. 최악의 상황에서 상담을 받으러 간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뭐 상담을 받지 말라 이런 말은 아닙니다. 상담도 받을 수 있고 아프면 병원도 갈 수 있어요. 그런데요, 마음은 하나님을 찾는 마음으로 그곳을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상담을 받으러 가면서 하나님은 여기 계신데 나는 상담 받으러 갈 거야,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상담하는 이 사람을 통해서도 내한테 도우실 수 있어서 하나님 상담을 받으러 가는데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저에게 좀 가르쳐 주십시오. 병원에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저기 계시는데 나는 병원 가서 치료할 거야, 이게 아니에요. 병원을 가되 하나님, 내가 병원을 갑니다. 이 의사를 통해서, 이 의술을 통해서 저를 고쳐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우리 모두가 어려울 때, 힘들 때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찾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찾아가서 따져도 돼요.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다윗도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기도가 필요해요. 아이가 엄마에게 하소연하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모든 상황을 아뢰면서 탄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울수록 하나님께 나아가셔야 됩니다. 우리 모두 최악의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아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최악의 상황에서 다윗은 이 상황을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만난 문제는 다윗의 개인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중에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 나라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수가 이겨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여기 원수 또 나의 대적들, 이거는 개인의 원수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는 사탄의 세력이기도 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은 전부 사탄이다, 이러지 마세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오히려 내가 나도 모르게 사탄에게 이용당하는 것 아닌가 생각하면서 우리는 사실은 주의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일반 법정에서요, 제일 골치 아픈 재판이 참 창피하지만은 교인들 간의 싸움이랍니다. 교회 안에서 분쟁이 나가지고 재판을 하면 원고와 피고가 있는데요, 원고 쪽에서 막 이야기하면 아멘 하고요. 또 피고 쪽에서 막 이야기를 하면 아멘 하고요. 야, 하나님이 도대체 어떻게 보실까? 일반 사람들이 볼 때 이 도대체 뭔가 그런 생각이 안 들겠습니까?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뭐냐 하면은 나는 지금 옳은 길을 가는 거야. 나는 지금 하나님 편에서 가는 거야. 근데 이걸 방해하는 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야. 여러분, 이 프레임에 갇히면은요, 이건 순교하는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협상도 없고 타협도 없고 돌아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늘 주의해야 되는, 이 프레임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편, 나를 가로막는 너는 사탄 편. 여러분, 이 생각에 갇히시면 큰일 납니다. 그 생각은 버리셔야 돼요. 아무튼 다윗의 경우는 개인의 원수가 지금 하나님 나라의 원수가 맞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소연하고 탄식했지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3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내용을 보시기 전에 호칭을 보십시오. 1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부를 때에 여호와여 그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3절에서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라고 불렀습니다. 1절에서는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입니다. 그냥 하나님. 우리 경상도 표현을 하자면은 마 하나님입니다. 그냥 하나님. 그런데 3절에서는 여호와 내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마음의 거리가 어떻습니까? 1절과 3절은 천지차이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가까이 계신 나의 하나님이 되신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면요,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필요한 것은 기도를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큰 축복입니다. 이제 기도의 내용을 보십시오. 다윗은 자신이 죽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에 처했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지요. 탄식도 하고 하소연도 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머물지 않고 더 나아가서 간청을 합니다. 간구합니다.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이 말은 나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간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최악의 상황에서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이런 기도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이 너무 어려운 분 계십니까? 제가 이제 조금 이따가 우리 함께 이 기도를 한번 할 텐데요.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 정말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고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또 지금은 살만하십니까? 앞으로 그럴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예행 연습한다 치시고 여러분, 제가 시작하면은 한번 정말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한번 하십시오. 시작! 하나님 살려주세요. 네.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 짤막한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 속에는요 중요한 두 가지 고백이 있어요. 인생의 중요한 두 가지 고백이 담겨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이 고백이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할 수 있으면 하나님 앞에 살려주세요 할 이유가 없잖아요. 중요한 고백이에요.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 또 하나는 무슨 고백입니까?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살려주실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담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중요한 두 고백이 담긴 것이 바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어려움 당할 때, 최악의 상황에서 우리는 이 두 가지 고백을 담아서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백을 참 기뻐하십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할 때 하나님이 이 기도를 참 기쁘게 받으십니다. 여러분, 최악의 상황에 처했을 때는 진심으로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다윗은 응답을 확신하면서 찬양을 맹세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4절까지 기도를 했는데 아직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욥기에서도 보았지요. 욥기에서 하나님을 만난 욥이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달라진 것이 없는 상황을 제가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4절까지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는데 5절에서 다윗은 전혀 다른 분위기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5절 하반절을 보시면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여러분, 4절과 5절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무슨 일이 있었길래 다윗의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었습니까?
여러분, 기록에는 없지만 4절과 5절 사이에 점도 하나 찍히지 않았어요. 거기에 한마디 말도 없어요. 그러나 4절과 5절 사이에 중요한 굉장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5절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 PPT를 한번 보여주시죠. 자, 1절과 4절을 보십시오. 1절에서 4절은 다윗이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요? 내 자신과 원수. 나는 약하고 원수는 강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내 건강은 지금 죽음 직전에 최악이고 원수가 이기는 판세이고, 이 상황을 볼 때에 1절에서 4절까지 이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4절과 5절 사이에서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는 사람을 바라보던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상황을 바라보던 다윗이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 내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묵상하니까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 하는 그 결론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5절에 있는 이 사랑이라는 이 말은 지난 6월 달에 제 동생 목사가 오후 예배 와서 설교할 때 좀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헤세드라고 하는 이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상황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심지어 내가 하나님을 배신했는데도 불구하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사랑. 그걸 헤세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헤세드의 사랑을 다윗이 생각한 거예요. 성경 말씀을 봐도 하나님은 헤세드의 사랑이고 내 경험을 봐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최악의 상황에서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하나님을 묵상하는 겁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내 인생 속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묵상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정말 변함이 없으신 헤세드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믿을 만한 하나님이고, 그래서 지금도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 결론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시편의 반전의 키입니다. 4절에서부터 5절 사이에 반전이 일어나는데 그 반전의 키는 바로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었습니다. 그래서 5절의 고백이 터져나왔습니다. 여러분, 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아멘. 여기 주의 사랑이 바로 헤세드의 사랑, 변함없는 사랑, 신실하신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상황은 바뀐 것이 없지만 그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헤세드 사랑을 의지하니까 구원을 확신할 수 있더라는 겁니다. 그 헤세드의 하나님이 나를 버려두실 리가 없다 하는 확신을 갖게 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과 응답을, 기도 응답을 확신하니까 6절에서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겠다는 다짐과 맹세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기 본문으로 설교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람이나 상황을 묵상하지 말고 하나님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묵상하면요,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말이야 이런 말을 했잖아. 또 표정이 이랬잖아. 이래가지고요, 그 상황, 그 사람을 자꾸 묵상하면은요 오해가 생겨요. 갈등이 증폭돼요. 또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 상황에 대해서 막, 물론 상황 분석은 해야 되죠. 근데 이 상황에 대해서 분석을 하다 보면은 너무 상황에 몰입을 하면은 내 상황이 참 어렵다 싶으면 절망하게 되고요. 내 상황이 괜찮다 싶으면 자만감을 가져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이에요. 오해하고 갈등하고 절망하고 자만심을 가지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싫어하시는 것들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묵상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묵상하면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감격하게 됩니다. 또한 그 사랑을 힘입어 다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면 다시 일어서는 힘이 생깁니다. 말씀 한 구절 소개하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9장 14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오직 시온, 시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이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이 나오느냐? 사람을 묵상하고 상황을 묵상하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상황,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어. 하나님 우리 잊으셨어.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봐라 하고 말씀해 주시는데 15절과 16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머니 여러분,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습니까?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내 배 아파서 태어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긍휼히 여깁니다. 근데 인간이라서 안 그럴 때도 있다는 거예요. 보세요. 자기 아이를 죽인 엄마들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5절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엄마가 돼가지고 아이를 죽이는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리고 한마디 더 하시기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여러분, 손바닥에 새기는 건 뭡니까? 문신입니다. 문신. 도장을 새기듯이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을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기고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이걸 믿을 때에 그에게 새 힘이 생겨났습니다. 부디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그 변함없으신 헤세드의 사랑을 확신하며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죽을 것 같은 최악의 상황에 처해도 우리에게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응답을 확신하면서 간구함으로써 모든 상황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최악의 상황에 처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지금 너무 어려운 분 있습니까? 하나님 만나 주시고 이 확신을 주시옵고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